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이 예배 그 담겨야 할 것들, 반드시 예배에 담겨야 될 중요한 그 요소가 구원에 대한 감사가 꼭 담겨야 됩니다. 구약의 제사에는 피가 없는 제사는 하나님께 열람이 되지 않고요. 그 예배가, 그 제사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예배에 구원에 대한 감사, 그 피의 비밀을 말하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비밀을 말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감사가 담기지 않은, 그리스도가 담기지 않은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모임은 될 수 있죠. 그러나 예배는 아닙니다. 그 예배가 어떤 형태를 띄었든 간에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감사가 주가 되지 않으면 그 예배는 열납될 수가 없죠. 그래서 구원의 감사가 담겨야 되고요. 구원의 감사와 더불어서 구원에 대한 확신, 그걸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데, 구원의 확신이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는 신앙 고백이 담긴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구원의 감사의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 찬양으로, 또 우리가 기도로, 또 여러 가지 이 찬양 율동을 또 표현할 수가 있죠. 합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그걸 갖다 경배와 찬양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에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이름에 합당한 경배를 드리는 것, 영광을 돌리는 게 예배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있죠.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자세를 가지고 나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양식을 풍성하게 부어주는 그게 바로 예배의 축복이죠. 그 다음에 예배에 꼭 담겨야 될 게 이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이죠. 그걸 갖다 헌신이라고 합니다. 헌신. 말씀에 대한 순종에 대한 순종의 약속을 하는 게 바로 이 헌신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같이 소통하는, 같이 포럼을 나누고 소통하면서 서로 나누는 화목의 시간, 소통의 시간이, 그래서 교회 소식을 전한다 그 뜻도 있지만 교회가 같이 소통을 하고 같이 포럼을 나누고 같이 화목에 나누는 나눔의 시간이 바로 예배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현장으로 보냄을 받는 시간이 바로 이 파송의 시간입니다. 파송. 현장으로, 현장의 증인으로. 이러한 7가지 요소가 예배에 담겨 있습니다. 어느 교회가 찬양을 많이 부른다고 해서 좀 이상하지 않냐고 그래서 이상한 게 아니라 그 찬양 속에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면은 큰 문제가 없죠. 근데 이제 사람마다 찬양을 막 뜨겁게 하고 그런 찬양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차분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이렇게 드리기를 원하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보다도 그 균형을 갖추면 좋고요. 균형을 갖추되 이 예배의 중요한 6가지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예배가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가인이 왜 예배에 실패하게 되는가? 예배에 실패. 가인이 중요한 사실을 모르는 거죠. 뭐냐면 영적 사실을 모르는 거죠. 창세기 3장 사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어떠한 영적 상태에 놓이게 되는가, 그 영적 사실을 이 가인이 망각을 했는지, 아니면 그 아담과 하와가 전달을 안 해준 건지, 하여튼 영적 사실을 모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언약 집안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참된 축복을 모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게 되죠. 그래서 가인이 그 육신의 사람으로 그 가문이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된 축복을 모르게 됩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우리 인간은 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영혼과 몸이 조화를 이루도록 그렇게 창조됐는데, 영이 죽어서 영적 축복을 잃어버리니까 육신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영적 상태를 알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배고 구약의 제사입니다. 피제사죠. 근데 이 피제사의 비밀을 가인이 모르는 겁니다. 왜냐, 영적 사실을 모르게 된 거죠. 하나님 영상을 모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죠. 예. 하나님과의 이 관계 속에서는 생기의 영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마치 죽은 나무와 같아요. 나무에 이 생기가 들어가야 나무가 꽃이 피우고 열매 맺는 것처럼 아무리 가물어도 뿌리로부터 물이 올라오면 삽니다. 근데 그 생기가 끊어져 버리면 그 나무가 아무리 큰 나무라도 결국은 썩고 무너지게 되죠. 왜 우리 인간은 영적 존재고 하나님 떠나서 비참한 상태에 놓여 있지만 이 피제사 비밀을 통해서 간헐적인 은혜라도 받아 누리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사는 게 아니고요. 네. 완전히 죽은 겁니다. 그것을 이 가인이 모르게 됩니다. 참 아벨은 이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죄인의 모습이지만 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고 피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이 언약 백성으로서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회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 영혼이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지를 이유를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그 영혼이 곤고함에서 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발 앞에 엎드려서 이 가인을 갖다가 완전히 조종하는데 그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동생을 그 돌로 쳐서 죽이는 살인극이 벌어지죠. 살인자가 돼서 방황하게 되죠. 그 배후의 사단입니다. 죽이는 자. 사단. 그 사단의 이 하는 마귀의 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우리 인간에게 저주와 고통을 갖다 놨는지, 네피림 시대가 가인 후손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홍수 심판이 오게 되죠. 영적 전쟁으로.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clears throat> 일시적이지만 오실 그리스도 안에서 일시적으로 구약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거마저도 놓치는, 그래서 가인의 삶의 실패가, 영원한 실패가 불어닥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배 실패는 모든 것이 실패다. 이걸 딱 각인해야 돼요. 예배 실패는 모든 것을 실패다. 왜 그러냐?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9절에 있는 대로 사단이 지금 활동하고 있고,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그 흐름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 속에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지면 그건 사는 게 아닙니다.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실패는 모든 것을 실패고, 아무리 창세기 3장이고 6장이고 11장이라도 감옥 한가운데에서 찬양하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린 이 바울처럼 예배가 회복되어지면 영이 살아나고 어떠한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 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6절에 진짜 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 거기에 임하는 하나님의 하늘의 놀라운 축복에 대해서 얘기하죠. 이 복이 있어야 너희는 소금이 되고 빛이 된다. 세상 한 복판에서 살리는 자가 되고 영향을 받는 게 영향을 미치는 자가 된다. 그 축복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래서 그 예배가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배 실패는 모든 것이 실패인데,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눈으로 봐서가 아니잖아요. 은밀한 중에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 예배 시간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게 바로 5장 17절에서 7장 29절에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 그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보좌의 축복, 그 다음에 빛의 능력, 237 나라 살리는 그 모든 시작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성공은 모든 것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누리려고 하면은 예배부터 성공이라. 예배를 확실하게 나의 신앙의 이 토대로 삼으셔야 됩니다. 구원 받았잖아요. 신앙생활의 토대를 예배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굳게 해라. 예배를 확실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5가지 회복이 일어납니다. 뭐예요? 언약의 회복이 돼요. 새롭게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언약이 그렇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부르셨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날까지 세계 복음화하다 가려고 그 일에 쓰시려고 나를 부르신다. 이 언약이 확실해지죠. 언약 회복이 일어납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성취된 것, 이것을 회복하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내신 거 아니냐? 하나님이 다 주신 거 아니냐? 하나님이 이 시대에는 나를 통해서 하시려고 맡기신 거 아니냐? 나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자리에 부름받은 사람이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갖는 시간이 바로 예배죠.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만. 그리고 바르게 깨달아요. 깨달은 거. 뭘 깨달냐? 내가 나의 과거, 그 다음에 나의 현재, 미래가 깨달아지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십자가에 죽고 함께 살고 함께 보좌에 앉을 나의 것이 조금 더 다행이니까. 이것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회복됩니다. 정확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신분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권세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들었는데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예수님의 권세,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가는 현장에 지금 역사하시는 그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거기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내 삶의 주권이 회복되지. 주권, 주인. 자꾸 내가 나와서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대로 놔두면은 계속 제 갈 길로 갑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또 예배 드릴 때, 이 파송받아 갈 때, 내 삶의 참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이 주권이 내 삶의 모든 문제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내 모든 만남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다. 여기다 주권이 확실해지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 다음에 예배 시간에 딴 생각 안 들잖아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 한번 임마누엘을 풍성하게 누리는 시간이 예배인데, 이 임마누엘을 내 삶의 모든 현장에서 누리는 그 시작점이 회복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참된 누림, 영원한 누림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확인돼요. 그래서 이 예배 이것을 굳게 해라. 가장 큰 축복입니다. 결론입니다. 치유는 정상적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가장 정상적인 그런 이 치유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나의 신앙 고백도 있고 말씀도 있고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적는 시간이기 때문에 치유 중에 치유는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가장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지고 세워지고, 또 그것을 같이 나누는 이 포럼 시간, 이때 깊이 담겨져요. 다른 사람 포럼하는 거 들으면서 또 나의 포럼을 같이 하면서 이 치유가 깊이 담겨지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고 포럼입니다. 그래서 말씀 포럼 하는데, 또 같이 기도 포럼 하는데, 또 전도 포럼 하는데 내 삶의 많은 부분들이 치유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죠. 그래서 주일 오전 예배가 감사로 가득한 예배라면 오후 예배는 이 감사를 가지고 서로 같이 화목을 나누는, 그래서 찬양도 좀 이렇게 힘있게 일어나고 또 같이 합심해서 기도도 하고 또 같이 이렇게 말씀도 소통하고 그런 시간이 바로 이렇게 오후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 제사가, 화목의 예배가 앞으로 우리 익산안디옥 교회에 풍성하게 회복되어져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원팀이 되어지고 또 같이 소통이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